방미TV의 부동산 클럽입니다. 오늘 기사를 장식하고 있는 알려진 사람 중에 하나 기안84. 집값 급등에 놀라 머리가 깨졌다라는 그림으로 웹툰에 내보내서 많은 사람들의 찬반론을 보이기도 했다고 하네요. 기안84 대깨문 풍자 논란 뭐 이런 기사들이 계속 뜨고 있는데 기안84의 재산을 들여다보니까 이 친구는 가난한 사람은 아닙니다. 이게 성공을 한 사람이죠. 나이에 비교해서 10억짜리 서초동에 집이 한 채 있고요. 그리고 송파구 석촌동에 46억에 매입한 건물도 있고 짭짤하게 지하 1층에서부터 4층까지 집세도 나온다고 합니다. 아, 노후 대책을 완벽하게 젊은 나이에 한 친구이기도 하네요. 집 가지고 있고 월세까지 나오고 있는 건물을 가지고 있다니. 그런데 어찌 이렇게 부동산에 대해서 대깨문이다 또는 뭐 기분 나쁘다, 소위 말해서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른다 이런 내용의 웹툰을 만들고 있을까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기도 한 것이 저 방미이기도 합니다. 많은 이 연예인을 비롯해 방송인 할 것 없이 이 친구는 뭐 방송인인지 웹툰 작가인지 어느 쪽에 가까운지는 모르겠지만 오랫동안 나 혼자 산다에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웹툰 작가 중에 최고로 많이 알려지고 돈도 많이 번 친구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런데 요즘 최근에는 부동산 내용으로 이렇게 웹툰 만화를 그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기안84의 오늘 난 기사를 보겠습니다. 조선일보에 난 기사입니다. 웹툰서 귀족 노예 가르는 건 아파트, 또 부동산 비판을 했다라는 내용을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유주택자와 무주택자의 갈등을 웹툰에 담았다. 이번 웹툰에는 똑같은 신분에서 한 명은 귀족, 한 명은 노예? 그것을 결정한 것은 직업이 아닌 아파트라는 대사가 나왔군요. 주인공은 돈을 그렇게 쉽게 벌어도 되나? 라고 방문을 했고요. 친구로부터 걸려오는 전화도 받지 않았다고 하네요. 기안84는 웹툰에서 보름달을 향해 손을 뻗으며 가끔은 기가 막힌다, 이렇게 열심히 일해도 집살 길은 보이지 않는 게 라는 대사를 넣어 문 대통령의 애칭인 달님을 통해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우회적으로 비판한 것 아니냐는 해석을 갖고 있습니다. 내용에서 다음 회차에서는 등장인물의 머리가 도로에 부딪혀 깨지는 모습을 연출해 문재인 대통령의 열성 지지자인 대깨문을 연상시킨다는 평가도 받았는데요. 매회 부동산 정책에 대한 비판을 쏟아내는 기안84 웹툰을 놓고 독자들 사이에서는 통쾌하다는 반응과 너무 정치적이어서 불평하다는 평이 엇갈리고 있습니다.